진짜 오늘 정보는 여러분 완전 꿀 정보입니다. 특히 건강 관련해서 저는 정말로 우리 사랑하는 퓨캔 가족 여러분들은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우선순위로 따지면 영순위. 여러분, 저는 여기저기 아픈 적이 많아서 저는 건강에 돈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제가 가장 돈을 많이 쓰는 카테고리는 건강일 거예요. 어느 정도로 많이 쓰냐면은, 그래서 제 얘기는 진짜 들을만 하실 거예요. 저는 일주일에 피티를 세 번 받습니다. 한 번 받는데 십만 원이에요. 구만 구천 원이에요. 그러면 일 년이면 얼마죠? 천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저는 잘 빠지지도 않아요. 저는 이거를 우선순위 일 순위, 이 순위로 가기 때문에 잘 빠지지도 않아요. 저희 피티 코치님이 실력이 굉장히 있는 분이 한국체대 나오셨고 십 년 이상 하셔왔고, 그 다음에 논문을 많이 봐요. 그래서 오늘 점심 같이 먹으면서, 피티 끝나고 점심 같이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오다가, 아, 이 얘기는 진짜 너무 중요한 얘기다. 진짜 꼭 공유해드려야겠다라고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퓨처셀프 캠프 일 기 신청을 이제 받고 있잖아요. 제가 신청 링크는 댓글에 달아둘게요. 그 지원 이유를 보면은, 신청 이유를 보면은 건강 관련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달리기 하고 싶습니다. 살 빼고 싶습니다. 근육량 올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정정을 해드릴게요. 피드백을 드릴게요. 뭐냐면은 살 빼고 싶다. 좋은 목표예요. 근데 백 점짜리 목표는 아니에요. 무조건 근육량을 올리고 싶다. 이게 맞는 목표예요. 왜? 살이 쪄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문제예요. 그러니까 근육량을 올리죠? 그러면은 살은 자연스럽게 빠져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빠져요. 당연히 여러분 완전 비만이면은 그건 굉장히 위험한 건데, 여러분들이 근육량을 올리려고 운동을 하죠? 그러면은 진짜 알맞게 살이 빠져요. 이게 왜 중요하냐? 살을 빼려고 목표를 잡으시면은 굶는 경우가 많은데 살이 빠져요. 그럼 좋은 점도 있는데 근육도 같이 잃죠? 그러면 그게 과연 올바른, 올바른 건강 접근인가? 이거를 따져봐야 돼요. 굶으면서 살을 빼서 근육을 잃죠? 그거는 살을 뺀 것, 안 뺀 것보다 건강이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목표를 가지셔야 된다? 근육량을 올린다. 이게 진짜 좋은 목표입니다. 알아서 살은 자연스럽게 빠지는 걸로 따라온다. 이거 하나 알려드리고 싶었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꿀 정보는 요즘 이제 달리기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달리기가 몸에도 좋고 마음 건강, 정신 건강에도 좋으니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우리 퓨캔 가족 여러분들 중에서도 달리기 매일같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솔직히 건강 관점으로 보죠. 매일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인풋 있으면 어떤 아웃풋을 기대하고 뭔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연구 논문 보면은 뭐 연구 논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뭐 네 번 정도가 딱 적정하고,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은 우리 피티 코치님도 말씀해 주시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좀 숨차게 오래 뛰는 거예요. 숨차게. 그러니까 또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걷기를 한 시간씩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관점에서 걷기는 운동이 아닙니다. 약간 마음 챙김에 가까워요. 나는 이걸로 마음 챙겨야겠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그거를 약간 진짜 수행의 관점, 이렇게 정신건강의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오케이인데 나는 이거에서 육체적으로 건강해지고 싶다. 걷기는 생각보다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이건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안 뛰다가 한 번 좀 숨차게 뛰어. 숨차게 이십 분, 삼십 분 뛰어. 숨이 차야 돼요. 심장박동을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숨이 차야 돼요. 근데 그럼 두 번 뛰어. 그럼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뛰었고 두 번 뛰는 게 있으면은 두 번 뛰었으니까 그럼 효과가 두 배로 좋아냐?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효용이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풋 대비 아웃풋 관점에서 최고는 뭐다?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빡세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건강 관점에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아, 두 번, 세 번 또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일도 있고 먹고 사는 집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고 아, 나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빡세게 운동을 해, 해야겠다. 달리기 하면 너무 좋고요. 그러면서 두 번째, 근력 운동 꼭 하셔야 되시거든요. 딱 두 개. 팔굽혀펴기랑 그 다음에 그 스쿼트. 스쿼트도 막 역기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러분 진짜 이 영상 보신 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스쿼트 자세는 유튜브 찾으면 잘 나오거든요. 앉았다 일어났다를 진짜 풀 스쿼트로 이십 번씩 다섯 세트를 해보세요. 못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고 허벅지 터질 거예요. 뭐 역기 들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서 어? 나는 할만한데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분들은 아령이면 충분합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아령 들고 하시고, 그러니까 첫 세트는 그냥 하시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세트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짜리 아령 이렇게 들고 하시고, 다섯, 네 번째, 다섯 번째 세트는 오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두 개 어깨에 축 놓고 이 자세로 하시죠? 진짜 <laughs> 허벅지 폭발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거 하는데 여러분 진짜 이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십 분도 안 걸려요. 빨리 하시는 분들은. 근데 쉽진 않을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하시죠? 일주일에 딱 한 번이에요. 달리기 한 번, 스쿼트 한 번, 팔굽혀펴기 뭐 열 세, 열 개씩 다섯 세트, 이십 개씩 다섯 세트, 힘든 분들은 무릎 대고 다섯 세트. 이렇게 하시죠? 진짜 웬만한 운동 어설프게 하는 분, 분보다 근육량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건강은 점점 점점 이렇게 하수구에 물 새듯이 물 이렇게 빠져나가듯이 점점 빠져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건강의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 생산적인 부분은. 근데 그걸 탁 진짜 막을 거예요. 누수를, 건강 누수를 막을 겁니다. 진짜 이거는 논문으로도 너무 많이 나온 거고 챗지피티한테 여러분들이 물어봐서, 그러니까 인풋 대비 아웃풋 측면에서 최고가 뭐냐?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예요.
한 번. 그래서 달리기에 되게 중독된 분들이 있어요. 저는 나름 좋은 중독이라고 생각하는데 달리기 매일 하는 거, 이거를 일주일에 세 번으로 바꾸시고 그 사이사이를 근력 운동으로 바꿔보세요. 그분들은 슈퍼맨 될 거예요. 슈퍼맨 될 겁니다. 근데 진짜 약간 인풋 대비 아웃풋 효율이 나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되게 행복한 게 뭐냐면은 공부도 많이 하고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많고 제대로 된 선생님들한테 배우니까 저는 이제 사십 대 중반으로 가고 있잖아요. 삼십 대 중반이랑 십 년 차이면 아, 옛날보다 많이 지친다. 솔직히 저는 이런 느낌이 없어요. 삼십 대 중반에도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갖고 저는 사십 대 됐는데 체력적인 측면에서는 근육량이 삼십 대 중반보다 제가 조금 많을 거예요. 일, 이 킬로그램. 삼십 대 중반보다 솔직히 활기가 조금 더 넘쳐요. 근데 먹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요. 단백질. 단백질은 또 뭐로 챙겨 드실 수 있죠? 저희 델주와 닭가슴살면. 델주와 닭가슴살면. 델주와만 쳐셔도 되십니다. 네이버에서. 뭐 끝판왕이죠. 뭐 비씨에이에이가 저희가 뭐 오천 밀리그램이 훨씬 넘으니까요. 웬만한 무슨 전문적 프로틴보다도 훨씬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저희는 착한 탄수화물 병아리콩 베이스로 있으니까요. 진짜 꼭 검색해서 드셔보십시오. 완전 검증된 거. 이게 이제 저희가 소스가 다 준비가 돼서 일월 십삼일부터 마케팅을 본격적으로 할 건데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저희 코치님이랑 되게 좋은 얘기 나와갖고 일주일에 한 번 달리기, 좀 숨찬 달리기. 왜냐면은 숨찬 달리기 안 하시는 분들이 절반이 넘을 거예요. 숨이 차야 돼요. 그 다음에 뭐요? 두 번째, 그 다음에 근력 운동, 스쿼트. 많이 할 필요도 없다. 일주일에 딱 한 번이라도 스쿼트를 오 세트. 오 세트는 거의 못 하실 거예요. 삼 세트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하면 돼요? 맨 처음에 그냥, 두 번째는 오 킬로그램 들고, 세 번째는 십 킬로그램 이렇게 얹혀서 진짜 허벅지 찢어질 겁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년 사시죠? 진짜 신체 나이는 다시 역행할 거예요. 제가 이건 보장합니다. 이렇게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극강의 효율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진짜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퓨캠, 퓨캠은 진짜 많이 신청을 해보세요. 제가 매일매일 검토하고 있거든요. 많이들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